안녕하세요. 초코님 반말 안 되고요. 울리님 반보대요. 삼겹살입니다. 구독자 없어서 무디. <clears throat> 어, 잘못해서 차단했네. <clears throat> 아, 저 윰차 하는데. 에? 아니, 윰차한다고요. 예. 아니, 호박, 아니, 호구마, 아니, 고구마 호박 먹은 것 같네. 아니, 윰차한다니까 고구마 호박 우리 뱃살 먹은 느낌이네. 진짜 기가 막혀서 코가 막혀서 입이 막혀서 아니라면 아닌 거고 설마입니다. 윰차한다고! 호박 고구마. 사과, 어? 왜 윰차한다고 말했띵? 아, 하, 망했띵? 꺼요.